네, 안녕하십니까. 독일 사는 한국산 택남 호소인의 취미 공간인 DOCTICAL 채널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airsoft 라이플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해당 제품은 에이피에스사의 M4 EBB 라이플이고요. 씨큐비 버전으로 조금 더 이렇게 컴팩트한 버전입니다. 사실 저는 가스 블로우백 시스템을 가장 선호하고 마음 같아서는 라이플도 가스 블로우백으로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괜찮은 가스 블로우백 라이플은 가격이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또 뭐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소총보다는 피스톨에 관심이 조금 더 많은 편이라서 무리해서 가스 블로우백을 사기보다는 이렇게 상대적으로 저렴한 전동건으로라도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이 제품을 구매를 했었습니다. 이 제품 구매한 지는 이 글록만큼이나 시간이 좀 지난 제품이고요. 풀 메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묵직한 제품입니다. 그럼 한번 천천히 외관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현대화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요. 더스트 커버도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이렇게 F 표시와 이제 칼리버 육 밀리미터 비비탄 표시는 독일 내에서 의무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라이플에도 자그마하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개머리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개인적으로 구매한 페아치사의 어, 레드 도트이고요. 이 제품을 구매했을 때 당시에는 이렇게 생긴 이제 가늠자 가늠쇠가 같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대강 붙어있는 모습 보여드리면은 원래는 이렇게 생겨야 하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조금 변형을 준 상태입니다. 반대편의 경우에는 뭐 사실 그렇게 특별한 건 없고요. 이제 이렇게 에이피에스사의 로고가 아주 대짱만하게 박혀 있는데 뭐 사실 이렇게 크게 에어소프트사의 로고가 박혀 있으면 실총 감성을 망친다고 생각해서 그다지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로고도 뭐 꽤 간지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여기에는 이렇게 조정관이 있습니다. 네, 조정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변형을 할 때 느낌, 어, 뻑뻑한 느낌이 있어서 저는 오히려 좋거든요. 너무 이게 가벼워서 막 덜렁덜렁 거리면은 실총 감성이 없다고 생각을 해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좀 묵직합니다. 지금은 배터리가 따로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격발이 되지 않아서 한번 방아쇠 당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방아쇠는 이 정도 가동 범위를 갖고 있고요. 이제 노리쇠 멈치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합니다. 어, 지금은 제가 한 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보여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조금 뒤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총열 덮개 부분에 배터리를 삽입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매번 사용할 때마다 육각 린치를 통해서 이 부분을 개방을 해 주어야 합니다. 이 제품이 조금 상대적으로 저렴한 이유가 이렇게 배터리가 보관되어 있는 부분이 개방이 돼 있어서 야외에서 사용하기는 꽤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비가 온다든지 뭐 또는 습기가 많은 환경에서 이 제품을 사용하기는 매우 어려울 거라고 조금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저는 방구석에서 혼자 총 갖고 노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별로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배터리를 삽입하고 한번 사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비비탄 없이 공탄 사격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리쇠 후퇴 보정은 이렇게 되기는 되고요. 다만 전동건 특성상 가동 범위가 매우 짧은 점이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러면은 사격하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비비 특성상 이 노리쇠 가동 범위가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뭐 현실 보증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많이 아쉬울 수 있는데요. 저도 이제 가스 블로우백을 선호하는 사람으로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이 가격대 이 정도 퍼포먼스라고 해야 될까요? 일단 집탄성이나 이 안정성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기는 합니다. 그런 걸 고려해 봤을 때 그렇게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기는 합니다. 뭐 반동 같은 경우는 사실 가스건에 비하면 그냥 거의 없다시피 하죠. 그리고 실총? 비교가 아예 안 되죠. 뭐 그래도 집에서 혼자 이렇게 뭐 그냥 연습하는 거 이렇게 뭐 뭐 이런 거 연습하는 데 있어서는 문제 없는 것 같아서 꽤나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기는 합니다. 에이피에스사의 EBB M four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혹시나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